오늘날 또 하나님의 성령께서 천사와 함께 우리를 둘러진치고 기도하는 사람을 위해서 위대한 기사와 이적을 베푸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년 동안 우리 한국에서 선교사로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함께 일한 헨리 스웨인 목사님의 간증을 들어보면 놀랍고 감격적입니다. 그가 한국의 선교사로 온 동기가 이렇습니다. 그는 6.25 사변이 났을 때 미군 병사로서 한국 전쟁에 참석했습니다. 그는 미국 상사로서 한국 전선에 참여해서 자기의 일개 대대가 한 고지를 지키다가 중공군의 습격을 받아서 다 죽고 일개 분대만 남았습니다. 일개 분대가 구사일생으로 그 고지에서 도망을 쳐서 후방본부로 다가오니 후방본부에서 체포명령이 내렸습니다. 후방의 사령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고지를 사수하지 아니하고 고지에서 도망쳐왔다고 해서 모두 다 잡혔습니다. 그러나 막대한 중공군이 공격을 해오는데 일개 대대가 다 죽고 일개 분대밖에 안 남았는데 그 고지를 사수할 힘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방에서는 사령부에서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저녁에 너희 일개 분대가 도로 공격을 해서 그 고지를 탈환하라. 그렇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을 다 군법회의에 회부하겠다. 그래서 이 스웨인 상사가 거느리는 일개 분대가 초상집이 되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그들은 다시 탄약 봉급을 바꿔서 그 고지를 탈환하는데 이미 그 고지는 중공군이 점령하고 철조망을 다 치고 기관총자를 다 설치해놓고 철벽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이 고지를 향해서 갈 때 스웨인 목사님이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분대원들이 다 통곡을 하고 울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어머니를 마지막 보았다. 우리 형제를 마지막 보았다. 내 처자를 이제는 마지막 보았다. 그들은 마지막 이별의 편지를 쓰고 통곡을 하고 울면서 가는데 그곳에 예수 믿는 사람은 헨리 스웨인 상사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가 모든 분대원들을 모아놓고 울지 마라. 기적이라는 것이 있다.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이 고지를 점령하지 못하지만은 기적이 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친히 싸워준 일이 있다. 우리 힘으로는 싸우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친히 싸우시면 우리가 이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 그러므로 너희들 다 이 시간에 회개하고 예수 믿고 기도하자. 이래서 그들은 울음바다가 되어서 회개를 하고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이여 우리를 살려주시고 고지를 점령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들이 팔군 정보처에 불려와서 상세하게 조사를 당했습니다. 어찌하여 너희 일개 분대가 그렇게 철통같이 수북이 하고 있는 그 고지를 점령했냐? 무슨 전술을 사용했냐? 분대가 다 하는 말이 뭐냐면 전술도 아무것도 없고 우리는 기도했을 따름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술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서 어찌하다가 후퇴 명령의 총을 쏘아가지고서 이겼다. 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 무엇인 것입니까? 헨리 스웨인 상사는 그때 죽음에서 살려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격해서 나는 한국에서 죽은 사람인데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었으므로 남은 여생을 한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살다가 하나님께 가겠다고. 그래서 한국 선교사로 와서 10년이 넘도록 한국에서 일하다가 천국에 갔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또 하나님께 기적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되 하나님의 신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이깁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패배하지만은 우리가 기도하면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옛날 르비딤에서 아말렉을 대항하여 싸우는 여호수아를 위해서 싸워주시듯이 헨리 스웨인 상사 한 부대를 위해서 친히 싸워서 위대한 승리를 가져오듯이 우리의 삶 속에 오늘날 또 하나님의 성령께서 천사와 함께 우리를 둘러진치고 기도하는 사람을 위해서 위대한 기사와 이적을 베푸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